외부에 보이는 거대한 우주를 우리는 거시우주라고 합니다. 거시우주 속에 존재하는 나는 소우주입니다. 무한 우주에서부터 축소해 들어가면 작은 내가 우주에 존재하는 것이지요. 소우주인 나에게 거시우주의 요소가 들어있는 것처럼 나의 세포 하나에도 나를 이루는 요소, 즉 유전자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내 몸 어디에 있는 세포이든 마찬가지지요. 발가락의 세포 하나를 떼어내봐도 나 전체를 구성하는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과학계에서는 프랙탈 이론이라고 합니다. 나뭇가지가 비슷한 형태로 뻗어나가면서 그 모습을 반복하듯이 거시우주가 미시우주 속에 비슷한 형태로 존재하는 걸 의미하지요. 거시우주에 에너지 파동이 있는 것처럼 내 안에서도 우주의 에너지가 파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거시우주에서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며 주변을 밝히고 있어요. 태양이 존재함으로 지구의 생명들이 살아가게 됩니다. 태양은 스스로 핵융합을 하면서 빛 에너지를 내뿜고 있습니다. 거시우주의 태양처럼 내 마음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내 마음 안에 핵을 밝혀서 에너지를 일으키게 되지요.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밝힐 수 있을까요? 상상해 보세요. 내 마음이 밝아지면 거시우주의 밝은 에너지와 공명이 되는 것을. 내 마음과 우주 에너지의 파동이 서로 닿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내 안에 미움과 원망, 우울함이 가득하다면 어떤 우주 에너지가 끌려올까요? 당연히 부정적인 에너지가 끌려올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주의 긍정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싶어 하는데 마음이 어두우면 가능할까요? 긍정은 긍정을 끌어오고 부정은 부정을 끌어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내 안에 긍정과 희망, 지혜가 가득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내 안에 에너지를 먼저 끌어내야 하는 것이지요.
태양처럼 핵융합을 하며 긍정에너지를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 안에도 핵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본성이니 주인공이니 참나라고 하는데 과학자들은 우주의식이라고도 합니다. 우주가 갖고 있는 어떤 의식이 존재한다고 보는 거지요. 이름이 무엇이든 본래의 근원적 나를 가리킨다는 점에서 의미는 공통적입니다. 이를 여기에서는 근원의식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근원적인 나, 즉 근원의식이라 합니다. 근원의식은 무의식보다 더 깊은 곳에 닿기 어려운 존재로 봐야 합니다. 인류 역사상 깨닫고자 한 이들이 그토록 다가가려 애쓴 대상이기도 하고요. 그렇듯 내 삶의 진정한 주인공이자 본성인 근원의식에 닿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는 또한 내 속의 잠재력이자 지혜이기도 합니다. 이제 내 속의 근원적인 존재를 수월하게 만날 수 있는 명상이 가능해졌습니다. 선뜻 믿기 어렵고 불가능하다고 여긴다면 조선시대 사람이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을 이해할 수 없는 것에 비유해보세요. 조선시대가 아니라 5, 60년 전만 해도 믿을 수 없는 문명이 현실에서 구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본성을 만날 수 있는 명상이 가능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영혼이나 본성조차 미심쩍어합니다. 정말로 영혼이 있습니까? 내 속에 본성이 있나요? 곳곳이 부처라는 처처불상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이렇게 반문하지요. 영혼 혹은 본성이 있는가 없는가 따지면 끝이 없을 것입니다. 특히 이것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에게 반박하기란 매우 어렵지요. 눈에 보이거나 만질 수 없는 것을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옛사람들은 지구가 둥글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구는 평평한 상태로 바다 끝까지 가면 낭떠러지가 있을 거라고 여겼지요. 그러나 지금은 초등학교만 들어가도 지구가 둥글며 자전과 공전을 한다고 배웁니다. 이처럼 내가 믿거나 안 믿거나 존재하는 것은 부정될 수 없겠지요.
동양의 종교들은 대체로 우주와 나를 동일시합니다. 처처불상이라는 말에는 우주의 모든 생명 속에 본성이 존재한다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모든 만물 속에 우주의 근원적인 성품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마치 내 몸의 세포 하나를 떼어내보면 나 전체의 정보가 담겨 있는 것처럼 우주의 성품이 모든 생명들에게 담겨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듯 근원적인 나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인식하고 있는 나와 무엇이 다를까 헷갈릴 수 있습니다. 해서 다시 주의를 준다면 나를 단일한 개체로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내 몸이 수십 조의 세포로 이루어져서 다양한 기관을 이루는 것처럼 마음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에서 인식되고 있는 나는 살아오며 만들어진 의식들의 조합입니다. 나만의 환경과 경험 속에서 학습된 의식으로 무장된 작은 나들이지요. 그래서 나만의 고정된 개념과 관념으로 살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나, 즉 근원적인 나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존재했던 것이고요. 영혼이라는 혹은 본성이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 이는 태양의 핵처럼 핵심적인 존재라고 봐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피할 수 없는 상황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불가항력의 힘이 나를 제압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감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홍수가 나거나 지진이 일어날 때 어떻습니까? 설령 나에게 닥친 일이 아닐지라도 뉴스를 통해 자연재해를 보게 되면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지요. 때로 우리는 삶을 두려워하며 하늘이 무심하다 한탄합니다. 천지불인이라 하늘과 땅은 어질지 않다고 옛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그만큼 자연의 움직임이 불가사의하기 때문이지요. 쓰나미가 밀려올 때 착한 사람은 살아남고 악한 사람은 죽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자연은 철저히 우주의 법칙에 따라 일어날 뿐입니다. 자연은 아름다우면서도 냉혹한 현상들을 보여주기에 우리를 왜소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바닷가 모래알 같다 여기게 되지요. 한데 나는 정말 왜소하고 모래알 하나처럼 있으나 마나한 것인가요? 그게 진실일까요? 얼핏 보면 그런 면이 사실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게 진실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접근해야 바람직할까요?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올까요? 아쉽게도 과학이 우주의 비밀을 모두 파헤치지는 못합니다. 물질을 잘게 쪼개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원자 속에 전자가 있고 그 속에 다시 쿼크가 존재합니다. 그 안에서 일어나는 입자와 파동의 현상은 실로 놀랍습니다. 어떻게 단단한 물질 속에 에너지의 파동이 존재할까요? 관찰자의 입장에 따라 물질로 관찰하면 물질만 보이고 파동은 보이지 않는답니다. 반대로 에너지나 파동으로 관찰하면 에너지나 파동이 보이는데 물질로는 보이지 않고요. 참 놀라운 일이지요. 이는 관찰자의 시각에 따라 같은 것도 전혀 다르게 보임을 알려줍니다. 내가 이 우주를 보는 것도 입자의 관점에서 보면 먼지처럼 작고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파동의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요? 이때는 나와 우주 전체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존엄한 존재가 됩니다. 즉, 모든 생명과 자연과 우주가 거대한 파동 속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일상 속의 수많은 현상도 내가 어떤 관점에서 관찰하는가에 따라 전혀 다르게 보이고 다르게 다가옵니다. 입자와 파동처럼 말이지요. 현대 과학에서는 우주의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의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물질도 아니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불가사의한 에너지와 물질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우주는 눈에 보이는 것은 매우 작은 수치에 불과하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지요. 과학은 눈에 보이는 물질계도 여전히 미개척 상태가 많습니다. 그러니 마음의 세계는 더욱 접근이 어려울 수밖에 없지요. 물론 언젠가 과학이 한계를 넘어서서 진실의 세계를 규명할지 모릅니다만 과학이 아닌 마음으로 다가서야 하는 진실이 존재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마음으로 다가서는 것이고 이를 위해 명상이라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명상을 통해 과학으로 접근할 수 없는 세계에 다가서려 합니다. 그것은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으나 분명히 존재하며 마음의 어떤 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삶에 대한 의문 앞에서 극심한 신체의 고통이나 정신적 아픔 속에서 죽음에 직면한 순간조차 이를 초월하고 직시할 수 있는 내적인 힘을 이끌어내고자 명상을 원하게 됩니다. 인간은 물리적으로 약한 존재입니다. 동물의 속성을 기준으로 본다면 약한 면이 한둘이 아니지요. 우리는 독수리처럼 날지도 못하고 표범처럼 날렵하지 못합니다. 달아나는 생쥐 한 마리 못 잡을 만큼 느리고 둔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뛰어난 정신과 마음을 지니고 엄청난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어떤 동물도 만들지 못하는 우주선과 잠수함을 만들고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를 연결하고 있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이 위대하고도 영리한 존재가 이제 무엇에 다가서야 할까요? 이토록 뛰어난 문명 속에서 다시 어느 방향으로 진화를 모색해야 하나요? 어쩌면 물질 문명은 고도로 발전했는데 이것을 쓰는 정신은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한 건 아닌지 마치 행동이 미숙한 아이에게 총을 쥐어준 것처럼 불안한 세태이기도 한데요. 물질 문명이 발달한 만큼 이를 사용하는 정신 문명도 발전해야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인류는 오랜 세월 동안 마음 안에 작용하는 현상을 주목해왔습니다. 마음이 전하고자 하는 무언가를 감지하며 이에 부응하고자 애를 써왔습니다. 그렇기에 수많은 명상과 수행의 방법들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제 좀 더 진화된 명상을 배울 시점이 되었습니다. 불가항력의 상황을 탄식하지 말고 다른 시각으로 접근해 보세요. 인간의 마음속에는 분명히 나를 키우는 무엇인가가 들어있으며 이를 극복할 힘 또한 내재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깊고 진실한 마음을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 새로운 희망과 용기가 일어날 것입니다. 참된 명상은 내면에 잠재된 다양한 능력을 이끌어내 줍니다. 그것은 삶에 대한 현명함과 용기를 의미합니다.
정신이 뛰어나고 마음을 능숙하게 다루는 사람은 죽음조차 이겨낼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성공한 세계의 유명인, 기업인들도 명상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가능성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명상으로 심신을 단련했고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브라이언 조지프슨도 명상으로 생각을 질서정연하게 했다고 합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부딪히는 온갖 상황에 굴하지 않는 인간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런 내적 힘을 지닌 모습으로 나를 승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